네, 어닝스 리비전입니다. 오늘도 유명간 애널리스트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어, 이제 어닝 시즌이 본격 시작되려고 하고 있죠.
네.
삼성전자는 또 잠정 실적을 내놓기도 했고요. 사실 뭐 좋지 않은 실적을 이제 눈으로 확인하는 수순인가 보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는데 어떻습니까? 한 주간 전 세계 주식시장의 이익 동향에는 어느 정도 변화가 있었을까요?
어, 뭐 지난주랑 크게 분위기는 다르지 않고요.
음,
어, 신흥국 중심으로 이익 전망치 하향 조정이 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뭐 선진국도 분위기가 좋은 편은 아니고요.
여전히. 네.
어, 차트를 봐주시면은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전 대비해서 일 퍼센트 이상 하향 조정이 됐고, 신흥국은 어, 삼 점 사 퍼센트 하향 조정이 됐는데, 사실 국가별로 나눠서 보게 되면은 한국의 하향 조정 영향이 가장 컸습니다.
음. 아, 지금 한국이 칠 퍼센트인가요?
네, 오른쪽에 한번 봐주시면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전 대비해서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 변화율이 마이너스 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 아무래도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영향이 좀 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 반도체. 네.
네, 뭐 대만도 분위기는 좋지는 않습니다.
음.
그리고 왼쪽에 선진국도 간단하게 한번 봐주시면은 미국하고 유럽의 이익 전망치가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홍콩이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기록을 하면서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기업들의 실적은 분위기가 좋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미국도 좀 마이너스 폭이 벌어졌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 일단은 뭐 가장 속이 쓰린 건 한국이 신흥국 이익, 이익 추정치 하향 조정을 이끌어가고 있는 흐름이 몇 주째 유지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이게 언제쯤 마무리될지가 저희는 좀 신경이 쓰이네요.
네. 네.
그러면 어, 이런 이익의 흐름을 주가는 어떻게 반영하고 있는지 그것도 좀 확인해 볼까요?
네. 뭐 전 세계적으로 주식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일단 주가가 다 마이너스 쪽에 위치를 해 있지만, 어, 상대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는 어닝하고 주가는 어쨌든 비슷한 흐름을 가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 상단으로 대각선으로 이제 국가들이 분포해 있다라는 거는 이익이 상대적으로 괜찮은 국가들은 주가 하락폭이 적을 거고요.
네. 음.
왼쪽 끝에 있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익이 사실 글로벌에서 가장 안 좋았기 때문에 주가도 가장 부진한 성과를 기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저기 혼자 떨어져 있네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어, 그래도 신흥국 대비해서는 좀 나은 선진국은 업종별로는 어떤지 좀 발라서 확인을 해보죠.
네. 어, 우선 뭐 에너지 섹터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플러스를 좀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 상향 조정 폭은 어, 뭐 삼 개월 전이나 뭐 육 개월 전 대비해서는 크게 내려온 상황이고요.
아, 그러네요. 음, 네.
반면에 유가 상승에 가장 사실 좀 반대편에 있는 섹터가 소재 섹터인데 소재 업종의 이익 전망치가 좋진 않습니다.
음, 네. 그러네요.
그리고 산업재 같은 경우에는 뭐 유가랑 조금 연결시켜서 말씀을 드리면은 유가가 오르면 산업재 섹터의 어닝은 좋아져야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어쨌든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좀 생기면서 산업재 섹터 자-, 전체적으로도 이익 전망치가 좀 내려오는 상황이고요.
음. 네, 네. 음,
그리고 경기 소비재나 아이티도 분위기가 좀 좋지는 않습니다.
음,
어, 뭐 에너지가 어쨌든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선진국 섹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상향 조정 폭이 좀 적어 보이지만 뭐 에너지 섹터 자체도 마이너스로 바뀌는 시점부터는 오히려 저는 이익 전망치 하향 조정 폭이 좀 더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커지는. 그러게요. 자, 그러면 앞서서 에너지마저 어, 마이너스로 전환한 신흥국은 업종별로 또 어떤지 여전히 다 마이너스권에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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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에너지 섹터도 신흥국에서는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기록을 하면서 이번 주에 하향 조정폭이 확대가 됐습니다.
음, 네.
이게 뒤에서 말씀드릴 예정이 있는데 한국의 이제 정유 섹터들 에스오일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이익 전망치가 이번 주에 굉장히 크게 하향 조정이 나타나면서 어쨌든 에너지 섹터도 실적, 어, 뭐 실적이 좋다라고 하기에는 지금 분위기는 그렇진 않은 것 같고요.
음, 네.
오른쪽 끝에 보시면은 이제 아이티 업종 같은 경우에 팔 퍼센트 정도 하향 조정이 되면서 어, 섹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익 전망치 하향 조정폭이 가장 큰 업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티. 음. 아이티가 뭐 이번 주도 계속 여기저기서 탁탁탁탁 걸리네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에 한정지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일단은, 어, 이익 전망과 주가 상승률의 관계가 어느 정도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그거부터 확인해보죠.
네. 네, 우선 이번 주에는 사실 이런 차트가 잘 나오진 않는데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주가 상승률이 플러스를 기록한 섹터가 없습니다.
네. 없어요.
네, 그만큼 시장 분위기가 안 좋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어, 코스피를 기점으로 봤을 때 뭐 운송 섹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성과도 안 좋았고 이익도 상대적으로 안 좋은 섹터 중에 속하고요.
네. 음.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뭐 음식료나 뭐 통신 서비스 같은 좀 경기 방어 업종은 상대적으로 주가 방어력이 좀 있는, 어, 섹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어, 유통업종이나 자동차, 조선기계 같은 경우에는 주가는 사실 뭐 좋진 않지만 상대적으로 어닝이 좀 괜찮은 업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어닝에 비해서 주가 하락폭이 가장 큰 업종이 이제 인터넷 게임 업종입니다. 네, 이제 인터넷 게임 업종 같은 경우에는 어, 삼 분기 프리뷰 자료들을 조금 더, 네, 여기 아마 네이버랑 카카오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주가 하락폭이 좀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그렇겠죠. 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전체 주식시장의 이익 동향에는 뭐 사실 좋지 않았을 것 같기는 한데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거부터 좀 짚어보죠.
네, 우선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영업이익 전망치 흐름을 봐주시면은 이백이십조 원 정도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실적 모멘텀이 계속 둔화가 될 것으로 보고 있지만 이게 어느 정도 주식시장에 반영되는 시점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하향 조정 폭이 좀 멈춰야 된다라고 보고 있지만 지금은 그렇지는 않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여전히 진행 중.
네, 이게 지금 이백이십조 원인데 어, 여기서 제가 반도체랑 반도체를 아닌 쪽을 한번 구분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반도체가 아닌 업종들의 내년도의 이익 성장률이 아직도 플러스 십육 퍼센트예요.
네. 음. 네. 네. 어, 그래요.
네, 반도체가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음.
그러니까 반도체를 빼고 다른 섹터가 좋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 플러스 십육 퍼센트도 눈높이가 많이 내려와야 저희가 이익의 좀 바닥을, 어, 좀 편하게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시차가 있는 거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그래요. 반도체는 많이 조정을 받았고 여타 쪽은 이익 측면에서 그렇지 않다라는 걸 반도체 빼고 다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도 이제 내년도 성장률이 영업이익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것도 저희 섹터 애널리스트랑 의견을 한번 의견을 구해보게 되면은 이 수준도 여전히 눈높이가 좀 높습니다.
음. 네. 그래요.
훨씬 더 내려와야 하고요. 그래서, 어, 조금 더 저희는 하향 조정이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고, 어, 여전히 주식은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좀 짧게 올해 남은 기간, 아, 분기로 봤을 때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네. 어, 뭐 하반기 분위기도 좋진 당연히 않습니다. 근데 워낙 장기간 하향 조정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어, 뭐 삼 분기랑 사 분기 실적이 안 좋은 부분, 그리고 사 분기 일회성을 빼고 나면은 어쨌든 주식시장에는, 주가에는 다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삼 분기 지난주에 이제 삼성전자랑 뭐 엘지 에너지솔루션 정도만 보게 되면은 뭐 여전히 기업들의 매출액은 물가 요인 때문에 좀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음.
반면에 영업이익이 좀 부진한 상황인데요.
네.
이게 한 가지 이제 물가 상승률이 좀 피크 아웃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증시 sentiment에는 좋을 수가 있겠지만 기업 실적에는 부정적인 요인이 훨씬 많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아.
그래서 저는 사실 물가 상승률이 피크 아웃 한다라는 거를 주식시장의 바닥이라고 판단하고 있진 않고 기업 실적이 한 번 더 그 구간에 확 내려올 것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매출액이 둔화된 사이클 저희가 만나게 되거든요.
음. 네. 어.
그 이후부터는.
네, 네, 네.
그래서 좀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매크로 이슈로서 사실 뭐 좋은 부분일 수 있겠으나 기업 실적이라는 측면으로 또 들어와 보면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알겠습니다.
네. 네.
꼭 기억하셔야 할 것 같고요. 그러면 업종별로 좀 쪼개서 확인해 볼까요?
네. 우선 여전히 이제 자동차랑 유통업종 정도가 이익 모멘텀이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또 피크 아웃 논란이 생기긴 했지만 이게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뭐 긍정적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유통업종 같은 경우에는 특히 백화점이 좋습니다. 지금.
아, 그래요.
네, 백화점 부분에 좋기 때문에 뭐 신세계나 그리고 롯데쇼핑, 그리고 현대백화점 이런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가 좋았고요.
음. 음.
반면에 이제 오히려 하향 조정되는 섹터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러네요.
뭐 디스플레이는 여전히 이익 전망치가 계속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 거고, 유틸리티나 증권, 화장품, 그리고 앞에서 잠깐 신흥국의 에너지 섹터가 하향 마이너스 전환했다라는 부분 코멘트 드렸는데 한국의 에너지 섹터의 하향 조정이 어, 저는 컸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뭐 이 정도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업종별로 조금 자세히 확인을 해보죠.
네.
자동차는 말씀하신 대로 사실 지금 상황에서 약간 판단이 쉽진 않은 상황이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이익 변화 상위 업종에 포함이 돼 있어요.
네. 네. 어, 뭐 현대차나 기아 같은 경우에는 어, 삼 분기 실적 발표 전에 이 기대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차트를 한번 봐주시게 되면은 그러니까 칠월, 유월 말부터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익 모멘텀은 좋은 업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어, 삼 분기가 정점이 아닌가에 대한 또 피크 아웃 논란이 생겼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뭐 조금 더 섹터 애널리스트들의 보고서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음. 음, 그런 논란을 일단 뭐 최근에 주가도 좀 반영을 한다라고 봐야 할 것 같고, 백화점이 좋다고 하셨어요, 유통 내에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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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유통업종 내에서는 이게 온라인 부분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백화점 부분도 존재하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롯데쇼핑, 신세계, 현대백화점이 이 백화점 관련 뭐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네.
어쨌든 백화점 성장률이 계속적으로 좋게 나오면서 뭐 이 세 개 기업의 이익 전망치가 좋았고요.
음.
이마트 같은 경우에는 이익 전망치가 뭐 소폭 상향 조정이 됐지만 이 리포트를 읽어보시게 되면은 온라인 부분의 valuation을 좀 낮게 주면서 오히려 목표 주가가 좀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네. 아.
그래서 지금 주가가 많이 하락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랑 실제 주가의 괴리가 좀 많이 커진 상황이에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애널리스트들 보고서 보실 때 이익이 좋아졌다라는 코멘트가 나와도 마지막 줄에 이 목표 주가 변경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체크를 하는 게 좋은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아. 어, value를 좀 낮게 줘서 목표가는 오히려 낮아지는 모습이 있었다.
낮게 줬습니다. 네.
이마트는 요건 좀 따로 보셔야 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이제 이익 변화 하위 업종에 포함되어 있는 것들 몇 가지 좀 짚어보도록 할 텐데, 첫 번째 증권업종 가져오셨네요.
네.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증권업종은 항상 이 업종 전체적으로 보고서가 좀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 기업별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분기마다 실적에 대한 뭐 변화가 좀 드라마틱하게 나타나는데 어쨌든 삼 분기에 대한 분위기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음. 네. 음.
네, 뭐 트레이딩 쪽이나 그리고 뭐 최근에 여러 가지 이슈가 좀 있기 때문에 실적 모멘텀 자체가 증권 업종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안 좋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네.
그리고 안 좋은 업종 중에서 또 화장품 의류 업종도 있는데 이 중에서도 화장품 쪽이 좋지가 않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이어서 눈높이가 한 번 더 내려간 상황인 거고, 효성, 효성 티앤씨 같은 경우에도 뭐 커버하는 애널리스트 숫자가 적긴 하지만 어쨌든 전방, 그러니까 화장품 쪽의 수요가 좋지 않으면서 이익 전망치가 크게 내려온 상황입니다.
네. 음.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의료는 저희가 상대적으로는 나쁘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몇 주 전에 했었는데요.
네.
뭐 보시듯이 화장품 쪽이 상대적으로 또 더 좋지 않은 부분이 있다라는 거 이야기 드렸고요.
네.
마지막은 철강 비철이네요.
네. 뭐 순위권에는 없는 섹터이지만 뭐 주가가 워낙 지금 낮아져 있기 때문에 이익이 어떤지 한번 점검해 보는 차원에서 준비를 했고요.
네. 그렇죠. 음.
근데 사실 이익은 좋지 않습니다.
음.
네, 삼 분기 실적 분위기도 뭐 포스코홀딩스나 현대제철 이런 좀 대장주 성격의 이제 기업들 자체의 이익 모멘텀이 좋지 않기 때문에 중소형 철강사도 크게 분위기는 다르지 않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삼 분기 어, 실적 시즌이 본격적으로 어, 아마 다음 주부터 시작이 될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매출액은 예상보다 좋을 텐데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은 크게 부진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음.
그래서 애널리스트들의 보고서를 좀 참고를 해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번 어닝 시즌은 어느 때보다도 마진에 좀 신경을 써야 하는 때가 아닐까 알겠습니다.
네.
자, 어닝스 리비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유명간 애널리스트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